칠월 구일 금요일 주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의인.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악인은 자기 재물과 능력만을 의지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함으로 영원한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본 시편의 표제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칠 절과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삼 절에 등장하는 도엑이라는 인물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한다. 시인 다윗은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이 자기를 도와주었다는 사실을 사울에게 밀고하고 제사장들을 죽인 도엑을 저주했다. 포악한 자로 번역한 히브리어 하깃보르는 영웅, 용사를 의미한다. 영웅은 사람들의 칭송을 받지만 역설적으로 많은 사람을 죽인 학살자이기도 하다. 성경은 의인과 악인의 삶을 분명하게 대조해서 표현합니다. 시편 일 편은 의인을 시냇가에 심긴 나무로, 악인은 바람에 날리는 겨로 묘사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 역시 악인과 의인의 전혀 다른 삶을 묘사합니다. 첫째, 뿌리가 뽑히는 악인. 악인은 항상 악한 계획을 세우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언제나 악한 말들을 내뱉고 선보다 악을, 의로움보다 거짓을 사랑합니다.
그런 악인들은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재물을 얻고 출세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영원히 멸하시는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악인의 뿌리를 뽑아버리시는 분입니다. 둘째, 푸른 감람나무 같은 의인. 의인은 악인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인생을 삽니다. 우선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악인의 뿌리를 뽑아버리시는 모습을 보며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압니다. 악인들처럼 돈과 자기 악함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뿌리를 내리며 푸른 감람나무처럼 든든히 세워집니다. 셋째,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인. 의인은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쁨으로 높이고 언제나 하나님을 사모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의인에게 하나님은 늘 형통함과 평안을 허락해 주시고 하늘의 풍성한 복을 내려주신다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십시오. 세상에서 영웅으로 불리지만 늘 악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천하는 악인들이 많습니다. 의인은 그들로 인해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잠시 낙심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뿌리내릴 영웅은 오직 의인뿐임을 잊지 마십시오. 악인들이 맞이할 결말을 기억하며 어디서나 의인다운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에 깊이 뿌리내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